FTA 피해 농업인 여러분, 지금 바로 주목하세요. 정부에서 최대 3500만 원 지원합니다. 이 소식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유무역협정 FTA로 인해 농산물 가격이 떨어져서 피해 입으신 농업인분들 많이 힘드셨죠? 이제 걱정 마세요. 정부가 직접 나섭니다. 바로 FTA 국내 보완대책 피해 보전 직접 지불제입니다. FTA 발효로 가격 피해를 본 농가에게 손실을 직접 보전해주는 제도인데요. 개인 농업인은 최대 3,500만 원, 영농법인은 무려 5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생산비 상승으로 힘든 시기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지원 대상 작물과 품목은 매년 달라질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가까운 시군구청이나 농업기술센터에 문의하시거나 농림축산식품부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하세요. 이 중요한 정보 나중에 다시 보시려면 지금 바로 저장하세요. 그리고 주변에 FTA로 어려움을 겪는 농업인분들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희망을 나눠주세요. 우리 농업인 여러분, 힘내세요.